화성 연쇄살인 용의자인 이춘재가 청주에서도 연쇄살인을 이어갔다고 진술해 경찰이 삼십 년 전 미제 사건 문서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.
네, 이춘재가 청주로 생활 무대를 옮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사건들을 위주로 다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심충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춘재가 처음 청주로 연고를 넓힌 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이 끝난 천구백구십일 년. 청주 출신의 직장 동료 여성과 결혼한 뒤 처가를 자주 오갔던 걸로 전해졌고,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엔 아예 주소를 옮겨 처제 살인 사건으로 구속되기까지 아홉 달은 이춘재의 주 생활 무대가 청주였습니다.
골재회사 이게 포클레인 기사였었거든. 그런데 회사가 망했어. 그런 한 일 년 정도 공백기가 있었어. 그래서 장인이 농사를 져. 가서 벼도 베주고 이렇게 하면서 화성에 왔다 갔다 한 거야.
이런 이춘재가 시인한 살인 범행은 경기 화성의 아홉 건을 비롯해 경찰조차 몰랐던 다섯 건까지 모두 열네 건. 추가 인정한 다섯 건의 살인 사건 가운데 청주에서 발생한 것만 두 건으로 전해졌습니다. 마지막 처제 사건까지 세 건의 연쇄 살인이 청주에서 벌어졌다는 얘기입니다. 시점과 장소 등이 비공개된 상황에서 이춘재가 시인한 서른 건의 강간 범행 일부도 청주에서 신고된 걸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따라 청주에서도 천구백구십이 년 석 달 사이 세 명의 여성들이 잇따라 살해된 사건이나 이듬해 부녀자 강간살인 사건 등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. 이춘재 여죄를 조사 중인 경기 남부지방경찰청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 청주에서 발생한 강간살인 미제 사건 기록을 중심으로 이춘재 진술의 신빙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심충만입니다.